Sputter 시스템 target change, chamber cleaning VR 콘텐츠를 시작하겠습니다. Chiller cooling line 및 RF 케이블을 분리 후 sputter gun을 분해하세요. Sputter gun 주변 고정 스크류가 해체되었습니다. Dry etcher showerhead change VR 콘텐츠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하얀 사각뭉치는 전극 상단과 동일한 방향으로 체결해야 합니다. 가스배관 주변 육각 볼트가 체결되었습니다. Furnace 시스템 tube change VR 콘텐츠를 시작하겠습니다. 튜브 위치를 분리 설정하세요. Paddle 및 튜브 커버를 분리하여 프로세스 튜브를 해체하세요.
Cleanroom 사용 및 안전사고 발생 대응 브이알 콘텐츠를 시작하겠습니다. 독성가스 및 발암성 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에 적합한 안전보호구를 모두 선택하세요. 틀렸습니다. 독성가스 및 발암성 물질 취급 시 안전한 작업을 위해 보안경, 내화학성 장갑, 방진복, 방독 마스크, 방진화를 착용해야 합니다.